공유가 중요해요. 공유가.
몸이 하나인데 둘레 쪼개고 싶다.
아.
다섯 살 학습지 언제 시작하나요? 라는 질문이 왔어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섯 살이?
해야 돼, 해야, 해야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혹시 이게 딱 정해져 있나요? 언제부터 딱 해야 된다. 지금부터 스타트! 이런 게 있어요? 아, 없어요?
아이마다 다 다르죠. <laughs> 아이마다 발달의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아이의 때에 맞춰줘야죠.
<laughs>
아이들 중에서는 이런 학습을 할 수 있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준비가 안 됐으니까 아직 기다려야 되는 아이가 있고.
아, 뭔 말이야, 그럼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때가 언제냐고요.
<laughs>
우리 아이가 지금 일곱 살이거든요. 다섯 살 때는 안 하고 여섯 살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스티커 붙이기?
음.
뭐 이런 거?
어, 어, 어.
이런 거 했던 것 같아요.
주로 이제 학습지랑 패드랑 조금 이제 공부시키려고 하시는
음.
네.
건데 주로 이때는 엄마가 불안해서 주변에 누구는 뭐 또 하고 있더라 그런 것 때문에
음.
음.
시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얀, 아, 옆집에선 지금 뭘 하더라.
그쵸? 네.
아우, 저쪽에서는 한글을
아.
네.
뗐다더라.
사실상 오 세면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면 막 달리고 뛰고 놀지 않았나요? 아이들이 발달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지면으로 어떤 학습을 하기보다는 만지고 체험하고 경험하고 이게 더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아이가 뭐 스티커 붙이는 정도?
음. 네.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정도? 이 정도만 해주면 되지. 엄마가 모든 것들을 계획해가지고 너는 이때부터 이걸 해라.
내 인생도 계획이 없는데 또 애한테.
같이 차 마시면서 땡땡이는 뭐뭐 하고 있어요?
네.
이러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음.
그래서 서둘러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엄마의 불안이
음.
네.
아이를 빨리 해야 된다는 거로 연결이 돼서 아이 기질과 또 아이의 성향과 학습 습관에 전혀 상관없이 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 아이가 학습에 있어서 벌써 안 좋은 경험을 해서 정말 공부해야 될 때 안 하는 경우가 너무 많죠.
음. 음. 음.
엄마의 욕심대로 할 게 아니군요.
음.
그럼 아이가 어떤 행동을 아니면 어떠한 뭐 패턴을 보였을 때, 아, 지금쯤은 공부할 때다.
음.
지금쯤 뭘 할 때다.
음.
이게 보이나요?
사실은 오 세면은 뇌가 아직 많이 발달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사실은 영상도 제한해서 보여주잖아요.
음.
우리 책을 많이 읽어주고 그런 읽기라든지 또 말하기라든지 이런 상태가 조금 형성이 된 다음에 정형화된 학습지나 패드로 넘어가는 게 좋죠.
음.
음, 여섯 살?
자, 그리고
뭐 나이를 딱
일곱 살?
그만큼 형성이 됐을 때, 네.
정하기보다는 네 살 아이 중에서도 동화책을 보면서 관심 가지는 아이라면 시작해 볼 수도 있어요.
어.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엄마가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귀찮아하면 안 돼요. 특히 어릴 때부터 학습을 시작하게끔 하고 싶다 할 때 우리 엄마들 그런 생각 하잖아요.
아, 아, 아. 예.
패드로 학습을 하니까 아, 저거 보여주고 나는 딴 거 해야지. 아이는 본인 스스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구경만 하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엄마가 옆에서 적극적으로 아이하고 좀 소통하는 그런 것들이 중간에 꼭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가 배운 거를 표현할 수 없다면 그건 진짜 공부가 아니에요.
네. 정말 뭘 어떻게 표현해?
<laughs>
몰라요.
학습을 학습은요, 주고받는 거거든요.
네.
사실 패드 같은 경우에는 주고받는 것보다는 일방적으로 우리가 그 내용을, 그리고 엄마가 보기에는 그것을 다 받아들인다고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오.
실제로는 아이가 얼마큼 그거를 수용했고 우리 아이한테 맞는 내용인지는 이게 질문을 던져가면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하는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음. 음.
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찌감치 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음. 음, 음.
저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아.
왜냐면요, 우리 아이들은 디지털 원주민이에요.
음.
그걸 디지털 원어민이라고 하는데 처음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즘에 디지털 시대잖아요.
음. 음. 그쵸. 어. 그쵸.
그것도 잘 이용하는 것은
아, 아.
안 돼요.
중요하죠.
응.
근데 그쵸.
너무 안 돼. 이건 아니네요.
응.
너무 안 되는 아니고요. 어떻게 사용하냐가 중요한데 콘텐츠 어떤 내용을 보는지 엄마가
맞아요.
네.
점검해보고요.
음.
만약에 게임을 많이 했을 때 같이 그 게임도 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 나이에 맞는 콘텐츠 내용,
음, 음, 음.
네.
영상물인지 이런 걸 확인하고 그 내용을 같이 공유하는 것도 아이한테 저는 교육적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아.
공유가 중요한 거예요.
네, 함께 네,
공유가. 어, 그쵸.
함께.
소통하는 거.
함께.
함께.
그 시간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 아이하고 약속을 해서 여기까지만 보기로 하자.
아.
규칙을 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음식점에 가서
네.
네.
나도 사람이고 먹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되는데 정말 단 오 분이라도 내 삶이 <laughs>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편안해지잖아요. 그래서 적정한 수준으로 사용하는 거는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그럼요.
네.
요즘에 또 좋은 콘텐츠가 많더라고요.
음.
아이들한테 유튜브로 또 공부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음.
공부가 돼요?
그럼요.
유튜브로?
교육 콘텐츠들이 많으니까.
네. 네. 그
네.
예.
선별하는 작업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쵸, 그쵸.
이상한
<laughs> 네.
네. 그러면 여섯 살 때부터는 뭐를 좀 시작하면 좋을까요?
음. 학습에 있어서 엄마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한글이잖아요.
한글.
근데 한글을 하려면
음.
가, 기역, 니은.
어, 어, 그런 거부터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어, <laughs> 한글을 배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기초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
이미 했는데. 네.
가장 첫 번째가 독서예요. 엄마가 계속해서 책을 읽어주면서 언어적인 경험을 계속하게 하는 거죠. 독서뿐만 아니라 엄마하고의 상호작용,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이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언어를 경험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다양한 언어를 경험하려면 집안에서만 있으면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가야 돼요. 체험하고 경험하고 놀고 캠핑이나 갯벌 체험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아이들이 한글을 배우기 위한 기본적인 언어적 경험이 풍부해질 수 있도록.
저는 우리 아들이 올해 일곱 살 됐거든요.
음.
초등학교 전에 한글을 그래도 띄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일곱 살 지금 딱 시작을 했는데 아들이 한글 공부에 이제 맛을 들여서 아, 야 할 때 나한테 야!
음. 음.
야! 이러는 거야. 그럼 엄마한테 야라니 했더니 한글. 이러면서 아!
근데 아이가 굉장히 유머도 있고요.
음. 아, 창의적인데요?
사실 유머는 되게 창의력이 있는 아이한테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저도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그렇게
그 엄마의 반응이 되게 중요해요. 야, 왜? 엄마도 그 유머에 같이 대응할 수
반응하죠.
어, 하기는
있으면
오, 그쵸, 그쵸,
했어요.
관계가 되게 좋아져요.
그쵸.
엄마하고 이렇게 동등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아이와의 관계가 또 좋아지거든요.
음. 음. 그쵸. 음.
공부라는 거를 우리가 한글 공부하고 수학 공부 요거로 비 제한을 하면 안 되고요.
네. 네.
음.
일단 저는 여덟 살 이전에 그 다양한 경험이 배경 지식이 돼서 어휘력도 향상이 되고 학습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렇군요.
고정관념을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공부라는 건 생활 속에서 경험하면서 체험하면서 쌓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네.
입학하기 전에 걱정들이 되게
네.
음, 음, 음.
많으신데 그 공부라는 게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그 공부가 아니라 공부의 범위를 좀 엄마가 넓혔으면 좋겠어요.
그쵸.
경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 아이들과의 좋은 관계 맺는 거, 예를 들어 책 읽어주시고 그 내용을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거, 그게 다
어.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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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시간은 언제 가져요?
공부거든요. <laughs> 저도 그렇게 못했어요.
내 시간을 언제 갖냐고요? 나도 몸이 하나인데.
네.
눈에 쪼개고 싶다.
어, 어, 어.
펑! 넌 해봐. 나는 내 생활을 하지.
네.
엄마 저 학습지 할래요. 낌새 없어요, 낌새?
그쵸, 그쵸, 그쵸. 동화책을 엄마가 읽어주는데 아이가 어? 이건 무슨 글자예요?
아, 그럴 때.
하는 거. 어.
음.
어, 그래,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해줘요. 들으기 싫으면 도대체 알아들을 수 없어.
<laughs> 어.
한글에 대한 호기심이 없고, 엄마 이거 기억인가?
음.
이런 걸 때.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학습지.
관심 가질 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